안녕하세요. 볼링아재입니다. 오늘은 유용한 유익한 사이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이트명 주소가요, bowwwl.com입니다. bowwwl.com. Bowwl.com이 있고요. 또 bowwl.com도 있는데 이 사이트는 열리지 않습니다. bowwl.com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이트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하여간 주소가 bowwwl.com입니다. 이 사이트는요, 볼링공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볼링볼 데이터베이스, Compare Balls, Shoes, 물론 신발 안내도 있습니다. Bowling ball arsenals, All equipment. 볼링볼 데이터베이스하고 Compare Ball, 이 기능이 이 사이트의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볼링볼 데이터베이스를 클릭을 하면 볼링볼에 대한 여러 상황에 따른 정보를 검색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커버스탁 타입으로 선택을 해서 어떤 종류의 볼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죠. 제일 먼저 Solid Reactive, Pearl Reactive, Hybrid Reactive, 우레탄 Solid, 우레탄 Pearl, 우레탄 Hybrid, Microcell Polymer, Particle Reactive, Particle Pearl Reactive, 폴리에스터, 우레탄 particle, Rubber. 종류가 많죠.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이 세세한 cover stock의 종류. 우리는 그저 solid냐, pearl이냐, 하이브리드냐, 우레탄이냐, 혹은 뭐 폴리에스테르냐, rubber냐, 뭐 이런 정도로만 알고 있지만 좀 더 자세하게 cover stock을 이렇게 구분해 놨습니다.
그리고 코어, 대칭 코어냐 비대칭 코어냐 이렇게 검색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사이트가 미국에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US 혹은 overseas, 국내산이냐 국외산이냐, 뭐 미국 기준에서는 US가 국내산이고 overseas는 다 국외산이겠죠. 그렇게 또 살펴볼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 단종된 볼이냐 여전히 출시되고 있는 볼이냐, 뭐 이 상황에 맞춰서 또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Solid Reactive를 선택을 하면 이와 같은 볼들이 검색이 돼서 나오는 거죠. 또 Pearl Reactive를 선택하면 이렇게 검색이 돼서 또 나오기도 합니다. 우레탄 Solid, 우레탄 Pearl, 예, 뭐 이렇게 검색해서 살펴볼 수 있고요. 대칭 코어냐 비대칭 코어냐, 볼에 대한 정보, 이게 데이터베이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compare balls, 볼을 비교해보고 살펴볼 수 있는 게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Physics 볼을 한번 검색하면요, 스톰사의 Physics 볼의 정보가 쭉 뜹니다. Astro, Complete, Crystal, Neutron, Physics, Physics M, Physics X Power Elite, Proton, Proton 25주년. 최근에 출시된 마에스트로하고 퓨어 피직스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데요. 이런 없는 볼이 종종 있어요. 그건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이 스톰볼이 미국보다 먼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승무역이 주로 스톰볼을 직수입하거나 우리나라에서 관장을 하는데 우리나라 전용으로 볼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또 일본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하죠. 예를 들어 피직스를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최근에 자주 쓰고 있는 크리스탈 피직스를 검색을 하면, 자, 크리스탈 피직스 이렇게 떴죠. 자, 볼명을 클릭을 하면 크리스탈 피직스에 대한 간략한 정보가 나옵니다. Release date, 출시연도, 월연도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간단한 설명이 나오고 마감 1500 폴리시, 그리고 커버스탁은 NRG2 펄 커버스탁이다. 이렇게 커버스탁 재질에 대한 표현이 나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NRG2 펄 커버스탁에 해당되는 볼이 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있기도 해요. 자, 그리고 피직스 볼은 아토믹 코어를 대부분 사용하지 않습니까? 아토믹 코어를 사용한 볼의 정보 이렇게 같이 뜨게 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는 이곳에서도 동일하게 검색이 됩니다. 퓨어 피직스가 또 마에스트로 피직스가 현재 이 볼에는 소개가 안 돼 있는데 프로톤 피직스 살펴보면 컬러, 향기, 마감 정도, 커버스탁이 넥스 솔리드라는 구분이 나오죠. 그러면 넥스 솔리드를 사용한 볼들이 또 뭐가 있냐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이로드 맥스, 프로톤 피직스, 마블 맥스 임팩트, 액시엄, 이렇게 넥스 솔리드에 해당되는 볼이 5가지다. 이렇게 소개가 돼서 나오죠. 아토믹 코어, 뭐 이건 아까 살펴본 대로 피직스 계열의 볼들이 이제 뜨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다른 코어, 예를 들어 G2, 이 스톰사에서 만든 코어 중에 강력한 코어죠. 이 G2 코어를 사용한 볼들은 뭐가 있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볼이 뜹니다. 바이트 SE, 트랙션 X7 하이브리드 커버스탁. 아마 이 바이트 볼은 아는 분만 알고 많은 분들은 잘 모르는 볼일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볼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볼들에 따라서 코어가 무엇인지, 또 커버스탁이 무엇인지, 언제 출시되었는지, 향기는 뭔지, 뭐 이런 것들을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영어로 제공이 됩니다만 뭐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 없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한국어로 번역하면 뭐 다 번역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어떤 특정 단어는 번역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럽니다. 뭐 하여간 구글 번역의 한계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볼에 보면 참 재밌게 번역을 하기도 했죠. 모티브사의 베놈을 푸른 산호 독이라고 번역하고 Conspiracy Scheme을 음모 계획, 빅풋을 큰 발, 디펜더를 방어자, 여기 보니까 DV8 충돌 뭐 이렇게 <laughs> 번역을 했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바운스 볼을 대템, 하여간 구글 한국 번역이고요. 이건 더 재밌네요. 더블 크로스를 이중 교잡 뭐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파라곤 모범, 하여간 이렇게 한국말로 번역을 해서 볼 수가 있으니까요. 볼에 대한 정보, 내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볼의 스펙이 정확히 무엇인지 또 다른 볼과 비교해서 살펴보기를 원하신다면 이런저런 정보를 bowwwl.com에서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 정보가 참 많은 시대다 보니까 브라우저에 해당 볼의 정보만 입력을 해도 이게 찾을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비교해서 여러 회사의 볼들을 커버스탁에 따라서 코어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검색해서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거는 이 볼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볼링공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bowwwl.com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세요. 좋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